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받들어 봉독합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아멘. 십구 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주께서 허락하시면. 그리고 이십 절 말씀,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우리는 지난 주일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하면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그렇게 강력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는가, 한마디로 정의하기는 어렵지만 특별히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그의 신앙은 주께서 허락하시면에 하시면이라는 신앙이었기 때문이다 라고 한번 해석하며 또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말은 그의 신학과 함께 그의 신앙을 이야기하는데, 박해자였던 사도 될 수 없었던 그가 어떻게 사도가 되고 어떻게 그리스도를 위해서 누구보다 힘쓰는 사람이 되고 교회 지도자가 될 수 없었던 사람이 교회 지도자가 될 수 있었느냐? 주께서. 여러분, 이거 우리의 삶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판단에 대해서 말씀하셨다고 했죠. 아, 세상 사람들이 말하고 판단하는 거 잘못된 것이다. 주관적이다. 독단적이다. 아, 네 스스로 판단하고 생각하는 거 그것도 정확하지 않다. 아, 오직 판단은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니까 종말 때까지 한번 가보자라고 하는 의미이지만 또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해보면 하나님이 판단하신다는 거야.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요, 어, 세상에 정말 어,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 될 거야 라고 어, 많은 사람이 기대를 에, 했고 또 그렇게 될 줄로 믿었던 사람 중에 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특별히 성경의 역사에 보면 예상외의 인물들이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것을 봅니다. 선지자들을 보면 도대체 선지자가 될 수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배운 것도 없고 또 남자도 아니고 여자인 경우인데 또 전쟁을 했거나 어떤 특별한 전문가로 훈련을 받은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 하나 보시고 하나님이 세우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이 왕 될 걸 누가 알았겠어요? 집안도 모르고 아무도 몰랐어요. 자신도 몰랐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어린아이의 그 신앙을 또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분연히 일어날 수 있는 그 거룩한 분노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보시고 어, 그를 통해서 그의 자손들까지 왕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쓰는 그 사람들의 조건은요, 세상이 주는 기준과 전혀 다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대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예상외의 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쓰임받은 사람들을 보면서 굉장히 많이 놀라거든요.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쓰임을 받았나. 초대교회 사람들을 보세요. 아니, 제자 중에 배운 사람 어디 있고, 제자 중에 변절 안 한 사람 어디 있고, 의심 안 한 사람 어디 있고, 다 문제투성인 사람들인데 그래도 주께서 저들 위에 임하시니까. 그러니까 바울도 그 신앙이에요. 아, 내가 부족한 사람이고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지만, 내가 박해자였지만 주께서 나를 이렇게 세우셨다. 내가 제자도 아니고 사도 될 수 없지만 주께서 나를 사도로 부르셨다. 주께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중차대한 일을 나를 통해 시작하셨다. 이건 내가 시작한 것이 아니고 주께서 그렇게 하셨다. 내 삶의 모든 위기의 때에 내가 어떻게 그 위기를 다 이겨내겠느냐? 내 힘으로 못한다. 주께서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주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주께서는 반드시 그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하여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 그러면서 강조한 것이 뭐냐면 우리의 삶을 정말 하나님의 허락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인간이나 신앙인의 문제들은 또 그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겪는 여러 가지 일들을 보면 주로 어디에 기인하냐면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허락을 받지 않고 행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 성경에 수많은 인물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어요. 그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께 허락받지 않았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일.
심지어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기 때문에 하신 말씀을 저들이 어길 때 그들에게 어려움이 왔고 위기가 왔어요. 이거는 모세도 그랬고 모든 신앙인들이 다 거기에 성경에 하나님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들도 왜 인생에 그런 고난이 찾아오느냐의 문제에 대한 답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일을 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관점에서 보면요, 성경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것을 먹으려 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누굽니까? 아담과 하와예요. 허락하지 않으셨잖아요. 그건 안 된다라고 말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그 내용까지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정녕 죽으리라. 아담과 이브가, 아담과 하와가 그 허락을 받지 않은 일을 그걸 탐내다가 우리 인간에게 이런 원죄라고 하는 또 실제죄라고 하는 엄청난 어려움이 우리에게 상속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가인의 질투와 살인도 보세요. 자신이 하나님 앞에 허락하지 않은 삶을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아벨 동생이 제사를 왜 받으셨느냐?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산 거예요. 허락한 대로. 근데 가인은 그렇지 않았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결국 살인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그렇게 허락받지 않은 삶을 살아서 자기가 그 제사를 하나님께서 열납하지 않으시는 믿음이 없었다고 이제 히브리서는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바벨탑을 하나님이 허락하셨습니까? 근데 하나님과 같은 위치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허락하지, 허락할 수 없는 일들을 했기 때문에 인간의 모든 언어가 갈리기 시작한 거예요. 자, 아브라함과 이삭의 그 아버지와 아들의 문제가 뭐였습니까? 아무리 힘들고 어려도 남방으로 가지 말라는 거였어요. 근데 흉년만 들면 어디로 갔습니까? 먹고 살 것이 뭐 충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유지하고 그걸 더 늘리기 위해서 인간적인 방법 쓰는 거예요. 남방으로 갑니다. 애굽으로 갑니다. 그래서 결국은 바로에게 망신을 당하고, 아, 이 아들 되는 이삭은 어, 그 아비가일의 그, 그 아비멜렉에게 망신을 당하고 또 올라오잖아요. 자, 그럼 그 사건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곳으로 갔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일을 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장소로 옮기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방법의 삶을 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야곱을 보세요. 야곱의 집안에 와 편지 풍파가 일어납니다. 왜 그래요? 베델로 간다고, 베델에 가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베델에서 신앙으로 다시 시작한다고 하고 가는 길에 그래서 에서의 문제까지 해결하셨지만 야곱이 어디로 갔습니까? 세겜 땅에 갔거든요. 그 세겜 땅에 일어난 일 여러분 아시죠? 딸이 어, 성폭행을 당하고 막 할 일을 기회로 해서 아들들이 막 그 사람들을 때려 죽이고 멸문지화의 문턱, 아버지와 아들이 싸우고 집안이 엉망이 됐어요. 왜? 자기가 약속한 하나님이 가면 안 된다고 한 곳으로 옮겼기 때문에 그의 삶이, 그의 가정이 어려워졌어요. 사울왕이 초대 왕이었어요. 사울왕의 후손들이 다 왕 돼야 돼요. 근데 왜 왕 되지 못합니까? 사울왕의 월권이에요. 하나님이 왕으로 해야 될 일이 있고 제사장으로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가 월권, 교만하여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일을 합니다. 그래서 그만 버림받은 게 아니라 그 자손들까지 다 죽어나가잖아요. 다윗을 보세요. 다윗의 삶 속에 좋은 면도 많지만 이 사람들의, 이 사람의 삶을 보면 어려운 일이 굉장히 많아요. 실수도 굉장히 많아요. 그 원인을 한번 살펴보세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일을 알면서도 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인간에서 압살롬이라고 하는 그 아들도 마찬가지, 악의 무리들과 어울리지 말라고 했는데 그걸 어울렸고 그것을 아버지 다윗이 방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은요, 허락하지 않은 일을 하기 때문에 허락하지 않은 장소에 가고 허락하지 않는 방법으로 살아가고 허락하지 않는 환경에 거하고 허락하지 않는 사람들과 어울리고 허락하지 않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허락하지 않은 목표와 목적을 추구하고 허락하지 않은 것들을 소유하려고 하고 명예를 추구하고 권력을 추구하고 허락되지 않는 생각을 하고 허락되지 않는 내용으로 말하고 생각하고 표현하니까 결국 모든 것이 거기에서 인간의. 그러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한 내용은 물론 고린도 교회 문제를 얘기하지만 핵심은 이거예요. 우리가 허락을 받았느냐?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 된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 모든 것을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하나님의 허락을 구했어요. 하나님의 허락을. 그러니까 인간의 문제는 뭐냐면 내가 결정해 놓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이건 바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무엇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먼저 엎드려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입니까? 하나님의 허락대로 내가 방법대로 하나님이 원하는 장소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주신 목표와 목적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표현을 하가면서 나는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허락을 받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말씀이기 때문에 너희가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영적으로 계시를 주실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허락하셨고 무엇을 허락하지 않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때 이 말씀에 우리는 정통해야 되고 그리고 이 말씀이 충만해야 되고 말씀의 지배를 받아야 돼요. 자, 여러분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 주변에도 제가 지금 듣고 있는 분들의 일들 가운데 문제 뭐냐면 안 되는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안 되는 것을 그건 큰 화다 죄라고 말씀하신 것들을 그냥 행하거든요.
십계명도 하나님이 가장 기본적으로 주신 거예요. 십계명만 잘 지켜도 이 온 인류의 평화가 다 옵니다. 그런데 신앙인들 가운데도 십계명조차 지키지 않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자신과의 관계 여러 가지가 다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분명해 주신 모든 그 내용을 우리가 다 모른다고 그래도 십계명만 지켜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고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고의 그 내용을 다 알 수 있어요. 동시에 사도 바울은 무엇을 강조하냐면, 자, 말씀에 정통하고 말씀이 충만하고 말씀의 지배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과 허락하지 않은 것을 분별하라 라고 말하면서 또 하나 그의 삶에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그의 서신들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는 것은 늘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길에 왕도는 없어요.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기도할 때 역사가 있어요. 고민과 염려와 모든 인간의 노력, 그거 중요한 것 같지 아니에요. 그게 기도로 연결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먼저 하나님의 허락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영적 권능이 있게 된 이유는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모든 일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허락을 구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이 시간 이후부터는 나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말씀을 통하여 분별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여쭤봐야 돼요. 하나님, 내가 어느 곳에 거하기를 원하며 무슨 일을 하기를 원하며 어떤 목적을 향해 가기를 원하며 어떻게 하나님 앞에 반응해야 되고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원하는 일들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알려주시고 하나님, 내가 해야 될 일이라면 허락해 주십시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요, 사도 바울은 하고 싶어서 하지 않았습니다. 하라고 하셔서 했습니다. 하고 싶지 않아도 하라고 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에는 했습니다. 해야 할 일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에 대해서는 절대 양보나 후퇴가 없었습니다. 이게 우리가 지금 남은 인생을 가장 중요하게 찾아가면서 살아야 될 게 뭐냐? 하나님의 허락입니다. 하나님의 허락. 자, 하나님의 허락이란 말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도 이해를 할 수 있고 하나님의 결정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먼저 우리의 삶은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하면서 이제부터 하나님, 어떤 방향입니까? 나는 이 방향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방향이 있을 거 아닙니까? 나는 이 방법을 택해 왔는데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은 어디입니까?
하나님, 나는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살아왔는데 하나님이 원하는 목적과 목표가 어디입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갈 수 있어요. 에베소 교회에서, 에베소 교회에서 지금 목회를 하지만 일 년 육 개월 동안 애쓰고 수고해서 세운 고린도 교회가 엉망진창이 됐거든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하나님 일이잖아요. 그러면 편지를 쓰는 것보다, 물론 급하니까 편지를 썼겠지만 우리 같으면 달려갔을 거예요. 힘들고 어려워도 에베소 교회는 디모데를 거기다 놓고, 사실 디모데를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갖고 보낼 게 아니라 내가 달려갔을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곧 가리라. 그런데 실제적으로 그 결론적으로 보면 주께서 곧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히려 서신을 통해서 하나님은 고린도 교회의 문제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오고 오는 모든 교회와 교인들에게 꼭 필요한 진리와 생명, 신학의 깊이를 더 깊게 할 수 없는 강력한 하나님의 교회의 그 기초를 세울 수 있는 말씀을 편지를 통해 먼저 완성시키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걸 좀 더 적용해 보면 내 생각에는 가야 되고 내 생각에는 내가 나서서, 오늘 굉장히 화가 났거든요. 사도 바울이 내가 너희를 어떻게 가르쳤길래 말들을 그렇게 많이 해서 니네들이 말로 그렇게 뭐 잘났냐? 말로 다 니들 신령하고 말로 다 그렇게 니들이 뭐 대단한 사람이었는데 내가 가서 보겠다. 내가 매를 들 정도로 내가 화가 나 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 있지 않고 능력이 있다. 그 능력이 오늘 고린도 교회의 이 능력은 경건의 능력이었거든요. 니네들이 얼마나 하나님과 가깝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어서 하나님의 거룩이 나타나는지 내가 보겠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당위성을 갖는 말입니까? 그런데도 그 순간에 바울은 생각으로 많이 깊어서 이걸 변명하기 위해서 이 말을, 내가 못 가는 이유가 이거다, 그렇게 쓴 게 아니에요. 이것조차도 물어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일인지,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곧바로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의 놀라운 특징을 발견합니다. 아무리 급해도, 아무리 당위성이 있어도, 아무리 상식적이고 아무리 경험상 그 일이 옳은 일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움직이겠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빠른 길을 걸어가고 강력한 길을 걸어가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그 자리에 서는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설교를 통해서 저와 많은 주의 종들이 뭐라고 설교하느냐? 빠른 출발이 아니다. 바른 출발이다. 영적인 출발이다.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은 미미하였으나 끝은 창대케 하겠다. 여러분, 시작이 미미하다는 것은 아예 존재도 아무것도 힘도 아무것도 도움도 안 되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해요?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할 때 그 창대하게 된다. 그럼 그 창대함은 너희가 이룬 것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이룬 것입니까? 하나님이 이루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위대성은 오늘 바울이 경험하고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어떻게 사도되냐? 근데 주님 앞에 열심을 품고 노력했더니 하나님이 그래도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께서 주께서 나를 사도의 반열에 세우셨다. 이방인 선교를 내가 어떻게 감당하냐? 그런데 주께서 이방인 선교의 중대한 문제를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셨다. 내 삶의 문제를 한번 봐라. 여러 번 매를 맞고 여러 번 내가 강도를 만나고 여러 번 억울한 일을 당하고 여러 번 살해 위협을 받고 죽을 문턱까지 갔지만 그때마다 누가 구했냐? 주께서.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정말 무서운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려운 얘기겠지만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 믿으면서 영적으로 독해지자. 여러분, 독해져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는 은혜 받으면 물로 빠져가지고 그냥 맨날 양보만 하고 아니에요. 양보하고 보살피고 베풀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중심에는 하나님에 대한 강력함이 있어야 돼요. 우리 영훈군, 영어로 그걸 뭐라? Solid rock이라고. 강력한 단단한 바위 같은 믿음을 오늘 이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어디서 왔느냐? 하나님이 허락하신다. 하나님이 다 아신다. 하나님이 결정해 주신다. 얼마나 위대한 거예요. 내 일생의 작은 일, 큰 일, 나 다 하나님 앞에 여쭤볼 거고 그때마다 하나님은 결정해 주신다. 얼마나 대단한 믿음입니까? 내가 가기를 원했지만 못 가게 하셔. 그러나 하나님이 내가 간 것보다 더 놀라운 역사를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서신을 기록하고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주께서 그 교회를 세워가지 않느냐. 내가 아니다. 여러분, 이 믿음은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다고 하는 이 말이 정말 우리 가슴에 와닿는 말입니다. 자신 있는 말이에요. 나는 하나님과 무관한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제 물어볼게요. 여러분, 하나님과 무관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관심 밖에 둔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방치했습니까? 아니에요. 그런 환경과 여건의 사람들이 뭐라고 떠들어도 믿음의 사람 뭐냐? 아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끝까지 동행하시고 하나님은 간섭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 이 신앙적 자세를 사도 바울을요, 조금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나타난 사람으로 세웁니다.
오늘 그래서 제목을 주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제가 제목을 그렇게 정했어요. 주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과거에는 어떻게 살았든지 지금부터 하나님 앞에 허락을 받으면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요, 놀랍습니다. 어, 제가 성, 종, 존경하는 목사님들을 보면 지금은 뭐 그분들이 끝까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니까 지금도 아이엔지니까 제가 판단은 안 합니다. 소위 한국교회 부흥을 이루었던 많은, 그래도 어, 큰 교회를 이루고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을 보면요, 대다수가 예상외의 사람들입니다. 기도원 운동을 일으켰던 사람 중에 별의별 사람 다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누구라고 얘기하죠? 욕으로 뭐 한국교회를 흔들어 놨던, <laughs> 예, 북치면서, 예, 그랬던 분이죠. 그 사람 욕들로 사람들이 몇만 명끼리 모였으니까 예, 그건 한 후세 또 평가가 되겠지만, 폐병에 걸려서 가난해서 신학교도 제대로 정식 신학교도 아닌 분들, 그런데 그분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하나님 내가 이 자리에까지 왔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싶습니다. 그분들을 통해서 소위 말하는 대형교회들이 많이 세워졌어요. 내가 대형교회를 칭찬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분들이 개척해서 만들었어요. 공부하고 좋은 환경에서 큰 사람들은 물론 기존 교회에 가서 또 목회를 잘 하셨지만, 나는 가치를 둔다면 아무것도 없는 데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매달려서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땅을 기경하여 시작은 미미하였지만 끝은 창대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결과로 보여준 그분들을 저는 그래도 존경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하나님은요, 이 일을 하시고 싶은 거예요. 지금 뭐 되고 안 되고 뭐 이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진짜 우리가 단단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고, 그 단단함이 어디에서 출발하느냐? 주여, 내 모든 일거수일투족 이런 행을 하나님께서 결정해 주시고 하나님이 결정해 주시면 내가 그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세 가지만 제가 정리할게요. 만약에 주님의 뜻이라면, 지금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첫 번째, 내 의견과 생각은 전혀 중요하지도 않고 가치도 없고 오직 주님의 뜻이 가장 중요하고 우선적이며 최선이며 모든 것에, 모든 일에, 모든 생각과 모든 행동의 근간이며 기준이다. 난 다 버린다 이거예요. 다. 주의 뜻이면 다 버린다. 두 번째는 주님의 뜻이 아니고 주님이 허락하신 일이 아니라면 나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특별히 그리스도인이라면 다 손 떼고 돌아서며 뒤돌아보지 말아야 된다. 더 이상 주의 뜻이 아닌 것과 연관되지 않아야 한다. 나는 그렇게 살겠다는 거예요.
주의 뜻이 아니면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사람들이 성공이라고 말하고 사람들에게 환호를 받고 사람들이 와 열광을 해도 관계없다. 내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얼마나 대단한 말입니까? 세 번째는 이렇게 되기 위하여 주님의 뜻, 주님의 허락인가를 확실히 하겠다는 거예요. 영성의 진보를 말합니다. 영성을 내가 계속 발전시켜 나가겠다. 영적인 긴장을 말합니다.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겠다. 영적인 성숙을 말합니다. 더욱 영장으로 끝없이 성장해 가겠다. 여러분이 써가는 인생이 돼가지 말고 하나님께서 붙잡아서 하나님이 써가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이 뭐라고 하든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그거 중요하잖아요. 그럼 결론을 말할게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잊혀진 사람이 됐습니까? 사도 바울이 가장 위대한 사람이 됐습니다. 사도 바울이 당하고 산 사람입니까? 세상을 흔든 사람이 됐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람들의 멸시와 조롱 속에 끝났습니까? 아닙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됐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주는 게 뭐냐면 허락을 받아라 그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허락을 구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허락해 주시면 어떤 방해나 대적도 존재할 수 없음을 믿음으로 고백해야 되고, 허락해 주시면 반드시 그 결과를 소유하게 하신다는 믿음으로 주 앞에 엎드려 주님이 움직이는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움직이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좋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지만 진짜 성경적으로는 하나님이 나를 움직여주는 거예요. 그게 주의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결론 파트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진짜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 절대주권 하나님 믿습니까? 그럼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움직여 주신다면 주의 뜻을 구하고 엎드려 있고 주의 허락대로 살겠다고, 주님이 움직여 주시는 대로 내가 움직이겠다고 주님 나를 붙잡아 지배하여 주옵소서. 그 사람에게 왜 승리가 없겠습니까? 하나님은요, 하루에도 나라를 만드시고 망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사야 육십육 장. 하나님이 원하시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의 약속의 결과를 하나님이 주실 때가 되면, 여러분 그때는 하나님이 영광을 거두시는 진정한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기도를 하세요. 주의 뜻을 구합니다. 주의 영광을 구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움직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있어야 할 곳에, 내가 가야 될 곳으로, 내가 이루어야 될 것을 하나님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 마음이 뜨거워질 때 그 역사는 내 생각과 달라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속에 반드시 결과를 맺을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두 눈 감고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요. 모든 것을 다 뒤로 하고요.